네, 안녕하세요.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5분 묵상. 오늘은 잠언 20장 11절 말씀입니다. 제가 읽겠습니다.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. 아멘. 우리의 선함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요? 우리는 우리가 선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어떻게 나 스스로라도 확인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나의 선함이 외부에 어떻게 나타날 수 있을까요? 다른 사람들은 내 선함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말로 내가 선하다라고 아무리 주장해도 그것을 나의 선함으로 증명할 수는 없죠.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. 나는 사실 굉장히 선한 사람이다. 근데 보여지는 것과 다르다. 내가 원해서 이런 게 나타나는 게 아니다. 당신들이 보는 것과 내 속은 다르다. 그리고 자기의 선함이 마음 가운데만 담겨 있는 걸 자꾸 주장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다. 보여진 것과는 다르다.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비록 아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동작으로, 즉 자기의 행동으로 청결의 여부가 그리고 정직한 여부가 나타난다는 거예요. 결국은 내 마음이 깨끗한 사람인지 내가 정직한 사람인지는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. 행동하지 않는 건 선하지 않은 거예요. 선한 행동은, 선한 마음은 선한 행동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정의로운 마음은 정의로운 선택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. 나는 매우 정의로우나 내 상황이 정의롭지 못한 걸 선택하게 만들었을 뿐이야. 나는 매우 정의로운 사람이지만 내 상황이 불의한 것을 선택하게 이끌었을 뿐이야 라고 하는 건 거짓된 거죠. 나는 매우 사랑이 많은 사람이지만 내 상황이 사랑할 수 없는 사람으로 표현하게끔 이끌었을 뿐이야 라고 하는 건 다 변명인 거예요. 결국은 내 선택이, 내 행동이 결국 내 중심이에요. 겉과 속이 다를 수 없어요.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. 그건 속은 검은데 겉으로는 뭐 표정이겠죠. 아마도 여기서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건 표정은 선한 척하는 걸 갖고 의미하는 거겠죠. 그러나 결국 그 선택, 그 행동, 그 동작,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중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무엇을 결정하는가, 그것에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면 그 사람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말하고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? 바로 거기에 우리들의, 여러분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의 선한 마음이 선택과 행동과 말로 드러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